식스맨, 다섯 명이 주전으로 기용되는 농구에서 주전 선수를 제외하고 후보 선수들 중에서 가장 뛰어난 기량을 갖고 있어 언제나 투입될 수 있는 선수이며 주전으로 뛰기에는 공격 혹은 수비에서 뭔가 약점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선발로 뛰기에는 부족한 선수를 가리킵니다. 그러나 엔비에이에서는 확실한 강점을 바탕으로 주전보다 더 돋보이는 활약을 펼쳤던 식스맨들이 많은데요. 특히 이번 시즌 서부 이 위를 달리고 있는 우승 후보 LA 클리퍼스에는 평균 십팔 점 칠 득점, 오 점 칠 어시스트로 팀 내 득점 삼 위, 어시스트 일 위를 차지하고 있는 선수가 주전이 아닌 식스맨으로 기용되고 있는데 이 선수는 바로 루 윌리엄스입니다. 올해 식스맨상을 세 번이나 수상한 최다 수상자로 underground GOAT라고 불리는 그는 키나 피지컬이 좋은 편은 아니지만 거인들을 앞에 두고 자신있게 덩크를 꽂고 팀 내 에이스들이 도맡는 아이솔레이션까지 즐기며 터프 샷 적중에 도같은 강심장입니다. 그러나 윌리엄스가 엔비에이에서 처음부터 신뢰받는 식스맨은 아니었는데요. 어떻게 주전 선수보다 뛰어난 공격력을 갖춘 특급 식스맨으로 성장할 수 있었는지 경기의 마무리를 책임지는 그의 농구 인생을 rewind 해봅시다. 루 윌리엄스는 천구백팔십육 년 시월 이십칠일 멤피스에서 태어났습니다. 삼남매 중 둘째로 형과 어렸을 때부터 농구를 즐겼던 그는 중학교 때부터 본격적으로 농구를 시작했는데 일찌감치 재능을 드러내면서 팀을 조지아주 챔피언십 우승으로 이끌었습니다. 고등학교로 넘어갔을 때는 또래에 비해 키가 큰 편은 아니었으나 한층 부드러워진 볼 핸들링과 뛰어난 탄력으로 파워풀하게 찍는 덩크까지 선보이는 등 가드로서 다양한 공격 옵션을 장착했습니다. 그 결과 졸업반 때 평균 이십칠 점 사 득점, 오 점 구 리바운드라는 탁월한 스탯을 찍어냈고 전미 최고 고교 선수상을 수상하면서 많은 대학교로부터 러브콜을 받게 됩니다. 그러나 윌리엄스는 대학교보단 빠른 프로 진출을 선택했고 이천오 년 엔비에이 드래프트에 참가했습니다. 백팔십오 센티미터에 칠십구 킬로그램으로 엔비에이에서 뛰기엔 작은 체구라 장래성을 의심받았지만 이 라운드 사십오 순위로 필라델피아 세븐티식서스의 지명을 받으면서 엔비에이에 입성하게 됩니다. 당시 팀에는 잘나가던 스타 포인트 가드 앨런 아이버슨이 있었고 하위 픽 지명이었던 윌리엄스는 주전은커녕 후보 선수로서도 삼십 경기 출장에 그치며 평균 사 점 팔 분밖에 출전 시간을 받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윌리엄스는 선배 아이버슨의 플레이를 워낙 좋아했고 그와 같은 선수가 되는 것이 목표였기에 루키 시즌에는 아이버슨을 졸졸 따라다니면서 웜업, 플레이 스타일들을 눈으로 보고 따라하며 실력을 키워나갔습니다. 그리고 다음 공육 공칠 시즌 도중 아이버슨은 덴버 너게츠로 트레이드되었고 팀 전력은 급격히 낮아졌습니다. 하지만 윌리엄스는 더 많은 출전 시간을 부여받게 되는데 플레이오프 진출에는 실패했지만 안드레 이고달라를 중심으로 팀을 재편하고 팀 컬러도 아이버슨의 원맨팀에서 팀의 모든 선수들이 골고루 활약하는 팀플레이 위주로 탈바꿈하면서 세 번째 시즌에 평균 십일 점 오 득점, 삼 점 이 어시스트를 기록하며 자신의 실력을 서서히 드러내게 됩니다.
필라델피아도 이천팔 년과 이천구 년 이 년 연속으로 플레이오프의 턱걸이로 진출하면서 루윌은 큰 무대에서도 경험을 쌓아갔고 마침내 다섯 번째 시즌이었던 공구 십 시즌에는 출장 경기 중 절반 이상을 주전으로 기용되었습니다. 그러나 이제 주전 자리를 꿰차나 싶었던 순간 덴버와 디트로이트를 돌던 아이버슨이 다시 친정팀으로 돌아왔고 전성기가 이미 지난 선수였지만 주전을 고집해 윌리엄스의 역할이 다시 축소될 수밖에 없었습니다. 하지만 전성기가 지났다고 해도 롤모델이었던 선배를 위해 그리고 팀을 위해 루윌은 다시 벤치에서 출격하더라도 감독님의 결정을 따랐습니다. 십일 십이 시즌에는 평균 십사 점 구 득점으로 활약하면서 식스맨상 투표에서 이 위에 오르는 등 벤치이지만 주전보다 더 돋보이는 존재로 올라서기 시작했습니다. 안드레 이고달라, 즈루 홀리데이, 테디우스 영, 그리고 루윌까지 독보적인 일 옵션 선수는 없어도 평균 십 득점 이상 해줄 수 있는 롤 플레이어들을 풍부하게 가지고 있던 필라델피아는 동부 팔 위로 다시 플레이오프 무대에 복귀하는 데 성공하게 됩니다. 일 라운드에서 맞붙은 상대는 동부 일 위의 시카고 불스였고 일 차전을 내주면서 시리즈가 싱겁게 끝날 것처럼 보였으나 데릭 로즈가 무릎 부상으로 아웃되면서 전력 차이가 줄어들게 되었습니다. 루윌과 필라델피아는 기회를 놓치지 않았는데 시카고 홈에서 열린 이 차전 주축 선수들 여섯 명이 모두 십 득점 이상 뽑아내며 십칠 점 차 압승을 이끌어냈고 그 중에서도 루윌은 벤치에서 시작했으나 이십 득점 육 어시스트를 기록하며 천금 같은 활약을 펼쳤습니다. 흐름을 탄 필라델피아는 결국 시카고를 사 승 이 패로 꺾으며 upset에 성공하고 이 라운드로 향했습니다. 이 라운드에서는 동부의 강호 보스턴 셀틱스를 만나 칠 차전까지 가는 접전 승부를 펼쳤는데 라존 론도와 케빈 가넷의 활약에 밀려 십 점 차로 패해 컨퍼런스 파이널 진출에는 실패하고 시즌을 마무리했습니다. 그리고 루윌은 이 시즌을 끝으로 필라델피아를 떠나 애틀랜타 호크스에서 뛰게 되는데 애틀랜타는 연고지에서 고교 시절을 보냈던 윌리엄스를 지역 스타로 키우고 싶어했고 십이 십삼 시즌 초반 종종 주전으로 나서면서 넉넉한 출전 시간을 부여받았습니다. 하지만 시즌 도중에 오른쪽 무릎 십자인대 부상을 입으면서 잔여 시즌을 통째로 날리게 되었고 다음 시즌에 복귀했지만 낮아진 효율성을 보여주자 애틀랜타는 두 시즌 만에 루윌을 토론토 랩터스로 트레이드해 버렸습니다. 주전으로 자리 잡으려 할 때 번번이 미끄러졌지만 윌리엄스는 식스맨 역할이 자신을 더 특별하게 만들어준다 라고 말하면서 맡겨진 역할을 수행하는 데 집중했습니다. 그 결과 십사 십오 시즌 평균 이십오 점 이 분 동안 십오 점 오 득점을 올려주며 드로잔, 라우리 다음으로 팀 내 득점 삼 옵션으로 활약했고 이월 말에는 자신이 떠난 애틀랜타를 상대로 삼 점슛 일곱 개를 퍼부으며 팀의 승리를 이끌어내기도 했습니다. 토론토는 정규 시즌을 동부 사 위 상위 시드로 마칠 수 있었고 커리어 하이 득점을 갈아치운 루윌은 올해의 식스맨상을 수상하면서 리그 내에서 자신의 인지도를 한층 끌어올리게 됩니다. 그러나 눈에 띄는 발전을 이뤄냈음에도 플옵 탈락과 함께 LA 레이커스로 트레이드 되었는데 삼 년 계약을 맺고 입단한 네 번째 팀 레이커스는 상위 픽 지명을 얻기 위해 탱킹을 하고 있는 암흑기를 보내고 있는 팀이었습니다. 그런 레이커스에서는 주전 출전도 종종 했지만 지명권을 위해 경기하지 않겠다는 말을 에스엔에스에 직접적으로 남기면서 팀의 눈밖에 났고 십육 십칠 시즌 도중에 휴스턴 로켓츠로 트레이드 되었습니다. 휴스턴에서도 제임스 하든, 에릭 고든 다음으로 팀 내 득점 삼 위에 이름을 올리며 이적하자마자 제 몫을 내줬지만 시즌 종료 후 크리스폴 트레이드에 포함되어 팀 동료였던 패트릭 베벌리, 몬트레즈 헤럴과 함께 LA 클리퍼스로 트레이드되면서 다시 한번 엘에이로 돌아가게 됩니다. 어느덧 삼십 대 초반으로 접어든 루윌은 괜찮았던 journeyman으로 커리어를 마무리할 것처럼 보였지만 클리퍼스에서 다시 한번 자신을 필요로 하는 기회가 왔고 그 기회를 제대로 붙잡았는데요. 크리스폴의 공백이 드러나지 않게 클리퍼스는 시즌 초반 사 연승을 질주했으나 시즌 중반 팀 내 일 옵션이자 프랜차이즈 스타 그리핀이 부상으로 장기 결장, 베벌리는 시즌 아웃을 당하면서 팀 로스터의 공백에 큰 구멍이 뚫렸습니다. 이때 팀을 구할 선수는 역시 루윌이었는데 평균 이십이 점 육 득점으로 커리어 최고치를 찍었고 커리와 탐슨이 결장하긴 했지만 듀란트가 사십 득점으로 이끈 워리어스를 상대로 삼 쿼터에만 이십칠 득점을 쓸어 담았고 커리어 하이인 오십 득점을 퍼부으며 원정 십이 연패를 끊어내는 등 최고의 활약을 통해 이천십오 년에 이어 올해의 식스맨상을 두 번째로 수상하면서 자신이 팀에 꼭 필요한 존재임을 확실히 각인시켰습니다. 그 결과 서부 십일 호 플옵 진출에는 실패했지만 삼 년 재계약을 체결하면서 journeyman 생활을 끝내고 클리퍼스에 정착하게 됩니다. 십팔 십구 시즌에도 작년에 이어 평균 이십 점 이 득점으로 벤치 에이스를 자처했는데 삼월 말에 델커리를 제치고 엔비에이 벤치 출전 통산 득점 일 위에 올랐고 사 쿼터 득점은 평균 칠 점 칠 점으로 리그 내 사 위에 이름을 올렸습니다. 더 이상 교체 선수로 한정짓기에는 주전보다 더 돋보이는 활약을 펼쳐주는 선수였고 언제든지 투입되어도 기대한 득점을 뽑아줄 수 있는 득점 전문 선수로 완성되어 갔습니다. 최종 성적 사십팔 승 삼십사 패, 서부 팔 위로 플레이오프에 진출했는데 일 라운드 상대는 서부 일 위 골든스테이트 워리어스라 싱겁게 sweep으로 탈락할 것이라 예상되었습니다. 하지만 모두의 예상을 뒤집고 이 차전에서 엔비에이 플레이오프 역사상 가장 큰 점수차의 경기를 역전하는 희대의 명승부를 연출했는데요. 삼 쿼터에 삼십일 점 차까지 점수가 벌어지자 커리는 조기 퇴근하는 등 골스의 승리가 확실해 보였으나 루윌이 삼 쿼터에만 십칠 득점을 뽑아내면서 조금씩 격차를 줄여갔고 사 쿼터에도 헤럴과 함께 이십칠 득점을 합작하면서 백삼십오 대 백삼십일로 대역전극을 연출했습니다.
이 차전 삼십육 득점으로 양팀 중 최다 득점을 기록한 루윌은 오 차전에서 다시 한번 삼십삼 득점을 올리면서 디펜딩 챔피언을 상대로 이 승을 거둬냈는데요. 시리즈는 기본 전력 차이를 뒤집지 못하고 이 승 사 패로 마무리되었으나 루윌과 헤럴이 보여준 활약은 슈퍼스타 못지않았습니다. 결국 시즌 종료 후 윌리엄스는 이 년 연속으로 올해의 식스맨상을 수상하면서 자신의 존재감을 확실히 했습니다. 그리고 이번 십구 이십 시즌 시작을 앞두고 클리퍼스는 파이널 엠브이피 카와이 레너드와 퍼스트팀 포워드 폴 조지를 영입하면서 막강한 라인업을 구축했는데요. 실제로 많은 기대를 모았던 개막전 때부터 르브론 제임스와 앤서니 데이비스가 있는 레이커스를 잡아내면서 서부의 지배자가 되기 위한 산뜻한 출발을 끊었습니다. 슈퍼스타가 둘이나 합류하면서 루윌의 비중이 줄어들 것처럼 보이기도 했지만 평균 삼십 분에 가까운 출전 시간을 보장받으면서 평균 십팔 점 칠 득점으로 팀 내 공격 비중 삼 위에 자리 중이고 팀 역시 서부 이 위로 플레이오프 진출도 확실해 보이는 상황인데요. 출발은 늦게 할지라도 클리퍼스가 흐름을 바꾸고 승리를 가져와야 하는 시점, 스타를 대신하는 선수이자 최고의 식스맨 루 윌리엄스가 클리퍼스를 우승으로 이끌 수 있을지 앞으로 남은 그의 커리어를 기대해 봅니다.